안녕하십니까. 2월 친절 직원으로 뽑히게 된 원무과 진정은입니다. 먼저 저를 친절 직원으로 뽑아주신 병동에서 근무하시는 김연경 간호사 선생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고객님과의 첫 만남에서부터 헤어지기까지 지속적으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도록 친절과 배려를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직원으로서의 역할은 단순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고객님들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저희 병원에 다시 방문하고 싶다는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외부 고객님들께 친절하고 따뜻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만 이러한 만족감을 드리기 위해선 우선 내부 고객에게 친절하고 배려 있는 직원이 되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임해왔습니다. 이런 저의 노력을 알아봐 주시고 친절하게 봐주셔서 영광입니다. 저 혼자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같이 근무하는 선생님들이 다 함께 배려하고 으쌰으쌰하는 분위기 속에서 근무하는 것이 큰 기쁨이고 제가 빛이 날 수 있었던 이유인 것 같습니다. 아직은 제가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앞으로도 저는 더 나은 미래로 병원의 직원이 되기 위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빠르게 시정해서 고객님들의 기대에 더욱 부응할 수 있는 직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으로 추천하는 3월의 친절 직원은 항상 단정한 용모복장과 정중하고 밝은 태도로 고객님들과 직원분들을 대해주십니다. 또한 고객님께 맞는 눈높이로 자세를 낮춰 응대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인 분이십니다. 그분은 바로바로 2층 외래 통합상담실에서 근무하시는 이재림 선생님입니다.